안녕하세요. 톡스토어 공식 강사 김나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송의 전반적인 단계 및 각각의 처리 과정에 대해 알아보고 배송 이슈에 대한 처리 방법과 판매자분들이 놓치셔서 톡딜을 진행하지 못하는 긴급 알림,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주문 안내 등을 받는 설정 방법에 대해 소개를 드릴게요. 일반 판매 관리 과정은 다섯 단계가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배송 요청, 배송 준비 중, 그리고 배송 중, 배송 완료, 구매 결정 단계를 거치는 전체적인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단계별로 판매자가 진행할 수 있는 처리 과정이 있는데 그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판매자가 경험하게 되는 처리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판매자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행동은 주문 확인을 해주시는 거예요. 구매자의 상품 결제 완료와 배송지 입력이 완료되면 판매자는 판매 관리의 첫 번째 단계인 배송 요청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생성된 배송 요청건에 대해서 판매자가 직접 주문 확인 처리를 진행해야만 다음 단계인 배송 준비 중으로 넘어갑니다. 배송 준비 중 단계에서는 발송 처리라는 처리 과정이 필요합니다. 주문 건별로 수동 발송 처리를 한다거나 엑셀 일괄 등록 같은 기능을 통해 진행 가능합니다. 이 두 단계까지 완료되면 상품 발송을 위한 처리 과정은 마무리됩니다. 배송 중, 배송 완료, 구매 결정 단계에서는 상품 배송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배송 조회가 가능합니다. 정상적으로 배송 절차가 진행되었고 상품을 받아본 구매자가 만족해서 구매 결정까지 완료된다면 판매 관리 단계가 끝납니다. 하지만 배송 절차 진행 중 판매자나 구매자에 의해 이슈가 생기는 경우에는 처리 가능한 과정들이 추가됩니다. 배송 요청, 배송 준비 중 단계에서 상품이 품절되어 정상적인 발송 처리가 어려워진 경우에는 품절 취소 요청이라는 판매 취소 처리가 가능합니다. 또 재입고가 늦어진다던가 배송이 주문 후 삼 영업일 이내에 진행되기 어려운 배송 지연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배송 지연 안내라는 처리를 통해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배송 지연 안내는 뒤에 화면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상품 발송 이후 단계인 배송 중과 배송 완료 단계에서는 반품, 교환 요청 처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매자가 할 수 있는 처리 과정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송 요청 단계에서 구매자는 판매자와 별도의 협의 없이 주문에 대해 즉시 취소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 단계인 배송 준비 중 단계에서는 구매자의 취소 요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판매자가 취소건을 확인한 후 취소 처리가 된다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 배송 준비 중 이후에 배송 중, 배송 완료, 구매 결정 단계의 과정은 앞의 판매자가 할 수 있는 처리 과정과 동일합니다. 일반 상품과 톡딜 기능을 활용한 상품의 판매 관리 절차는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판매 관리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고 다음은 배송 이슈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판매 관리 과정의 첫 단계인 배송 요청 단계와 두 번째 배송 준비 중 단계에서 배송 관련 이슈가 생겼을 경우에 처리 방법에 대해 안내드릴게요. 카카오톡 스토어에서는 배송 요청일로부터 삼 영업일 이내의 배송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판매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이슈가 생길 수 있죠. 첫 번째로는 재고가 부족한데 재입고가 늦어진다든가, 두 번째로 주문 제작 상품의 경우에는 배송까지 기간이 일반적으로 삼 일보다 더 걸릴 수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세 번째로 주문을 먼저 받은 후 특정 배송 예정일을 정해두고 예약 발송을 하는 경우에도 이 배송 지연이라는 시스템을 활용하면 구매한 고객들이 언제 오는지 문의를 하기 전에 구매자들에게 안내를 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는 주문이 들어온 이후 주말을 제외한 삼 영업일 이후에 발송을 해야 하는 경우에 톡스토어 판매자 센터에서 배송 지연 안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배송 지연 안내를 하게 되면 구매자에게 카카오톡 쇼핑하기 알림톡으로 발송돼서 판매자의 씨에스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시간, 문자 발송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메뉴는 톡스토어 판매자 센터에서 판매관리 안에 배송상품 발송관리를 가시면 주문 확인 옆에 주문 확인, 품절 취소 요청 버튼 옆에 배송 지연 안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배송 지연 처리할 주문건들을 선택하고 배송 지연 안내 버튼을 클릭하면 배송 지연되는 사유와 배송 예정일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배송 예정일은 배송 요청일로부터 최대 삼십 일까지만 설정이 가능합니다. 배송 요청일 포함해서 삼십 일이 경과된 주문은 익일인 삼십일 일째에 시스템에서 강제 취소 처리가 됩니다. 그럼 취소의 귀책은 배송 관리를 못한 판매자에게 있겠죠? 추가 배송비가 발생하는 경우에 판매자 부담으로 처리가 됩니다. 배송 지연 안내에 대해 입력한 내용은 나중에 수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을 설정해 주세요.
배송 지연이나 취소는 스토어의 신뢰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약속된 배송 예정일을 꼭 지켜주세요. 카카오톡 스토어에서는 공정한 전자상거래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정거래나 직거래 등을 금하고 있고 배송과 취소, 교환, 반품, 환불에 관한 정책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상 판매자 센터 하단에 보시면 안전거래센터 메뉴에서 판매 이용 정책 메뉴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판매자 센터 홈 화면에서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게 되면 안전거래 탭을 통해 정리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페널티 정책에 관련한 내용입니다. 판매자와 구매자의 안전하고 건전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정한 정책이기 때문에 카카오톡 스토어의 판매자라면 꼭 지켜주셔야 하는 내용이에요. 페널티 정책은 스토어나 상품 판매에 제약이 생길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판매자라면 꼭 숙지하시고 판매 활동을 할 때 지켜주셔야 합니다. 주요 페널티 유형을 보면 크게 주문관리, 사후관리, 신뢰도, 문의응대 이렇게 네 가지의 항목이 있고요. 주문관리에서는 배송지연과 관련하여 안내를 하지 않고 삼 영업일 이내에 발송이 되지 않은 주문이라든지 배송지연 안내 시 나간 일정에 배송이 진행되지 않은 주문건에 대해 페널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사후관리는 구매자의 반품, 교환, 취소 요청에 대한 처리 지연이 될 경우에도 페널티가 부여될 수 있습니다. 신뢰도 항목에서 품절이나 전산 허위 등록의 경우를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문의 응대로는 고객의 문의에 대해 칠십이 시간 이내에 답변을 하지 않은 경우로 이렇게 규정된 위반 행위가 발생하는 경우 페널티 점수가 부여되고 누적되는 점수에 따라 단계적으로 제재가 진행됩니다. 페널티 점수는 월별로 누적 관리되며 매월 오 일에 전월 누적 점수를 기준으로 서비스 평가 상태를 부여합니다. 제가 간략히 말씀드린 내용은 카카오 쇼핑 판매자 센터의 가장 하단의 안전거래센터 탭의 페널티 정책 메뉴에서 더 자세히 정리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톡스토어에서는 페널티가 발생하거나 혹은 판매자에게 긴급하게 알림을 해야 할 일이 있을 경우에 대비해 긴급 알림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긴급 알림이 안내되는 영역을 확인해 볼까요? 카카오톡 스토어 판매자 센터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종 모양의 알림 아이콘이 있고 긴급 알림이 있을 경우 알림 숫자가 뜨게 됩니다.
방금 설명드린 페널티 외에도 공지, 상품, 배송, 교환, 반품, 정산과 관련하여 중요하게 꼭 보셔야 할 일이 있으면 긴급 알림을 통해 내용이 전달되는데요. 긴급 알림 등록 여부는 판매자 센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시급한 정도에 따라 긴급 알림의 신규 등록, 기존 긴급 알림의 댓글 등록 시 카카오 커머스 비즈니스 센터 채널을 통해 선택적으로 메시지가 발송될 수 있습니다. 이 긴급 알림은 수시로 확인해서 있다면 빠르게 처리해 주시고 미처리 상태로 이 영업일 이상 경과하면 장기 미처리 상태로 넘어가게 됩니다. 특히 톡딜 노출 시 긴급 알림을 통한 이슈 해결이 지연되는 경우 노출에서 제외됩니다. 긴급 알림의 경우 빠르게 소명하기를 진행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카카오톡으로 주문 안내 등을 받는 설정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구매자가 톡스토어에서 우리의 상품을 구매하거나 톡스토어에서 중요한 알림이 올 때 카카오톡의 메시지로 온다면 피씨 앞에 없어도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기 위해서는 담당자 정보를 잘 등록해 놓으셔야 하는데요. 카카오톡 스토어에서 알려야 하는 사항들은 등록된 담당자 정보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 배송 및 고객 관리를 담당하는 담당자의 번호나 이메일을 등록해 놔야만 주문 알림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톡스토어에서 보내는 중요한 알림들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톡스토어 판매자 센터로 가셔서 판매자 정보 관리에 판매 채널 정보 관리를 가시면 실제 담당자의 정보를 수정하거나 추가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지금 씨에스나 배송을 담당하는 담당자의 연락처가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담당자가 변경되면 이 메뉴에서 바로 수정해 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판매자가 톡스토어에서 상품을 판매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과 알아둬야 하는 정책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카카오톡 스토어의 판매자라면 알아둬야 할 배송의 전반적인 단계 및 각각의 처리 과정, 배송 이슈에 대응할 수 있는 배송 지원 기능 활용, 페널티 정책과 톡스토어의 긴급 알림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마지막으로 카카오톡으로 주문 안내 등을 받을 수 있는 담당자 정보의 등록과 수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알려드린 기능을 활용하셔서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톡스토어를 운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